안녕하세요. 측정 불가입니다. 오늘은 아파트를 매입할 때 자금은 어떻게 확보하는지, 그 방법들에는 어떤 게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매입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 난 현금 부자라서 현금빵으로 산다. 물론 현금이 많으면 현금으로 살 수도 있습니다. 정말 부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요즘 같은 초저금리 시대에는 이자 부담이 상대적으로 덜하기 때문에 현금을 부동산에 묶여두기보다는 아파트 담보대출을 받아 아파트 매입 자금의 일부를 대출로 돌리고 남은 현금으로 투자를 해서 자산을 늘리는 방식이 대다수 재테크 전문가들이 조언하고 수익을 보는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 갭투자가 있습니다. 갭투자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으로 자세히 다뤘으니 이 영상을 보신 이후에 챙겨보시고, 보통 갭투자하면 전세 끼고 아파트를 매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5억짜리 아파트를 전세 4억에 주고 실매입금은 1억으로 아파트를 구입하는 방법입니다. 장점은 적은 금액으로 아파트를 살 수 있다는 것과 이자 부담을 덜 수 있다는 것. 단점은 역시 내가 직접 실거주를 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말 그대로 시세 차익을 노리기 위한 대표적 방법입니다. 요즘 같은 부동산 규제의 홍수 속에 대출 역시 많은 제한을 받으면서 은행권에서의 대출 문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적은 투자 금액으로 아파트를 구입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대출을 끼고 아파트를 사는 방법입니다. 많이들 알고 계시는 주택담보대출 주담대를 이용해서 아파트를 매입하는 것인데요. 집값을 잡는다는 명목으로 아주 많은 부동산 규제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대출에 관한 규제 부분도 많이 강화가 되어 있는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주택담보대출이 전혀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적절히 이용 가능하다면 아파트 장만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은 KB시세 기준으로 규제지역, 무주택자, 그리고 보유주 택수에 따라 퍼센트가 달라집니다. 현재 투기지역, 투기과역지구는 LTV 담보인정 비율이 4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5억이라면 2억까지 대출이 가능한 거죠. 그런데 무주택 서민 기준이라고 해서 주택가격과 소득 기준에 충족하면 만약 6억 이하 아파트를 매입하고 도시근로자 소득 기준에 부합하면 LTV가 최대 50%, 3억까지 정부 시책으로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조정지역에서의 대출 한도는 50%, 비규제 지역은 LTV 담보인정 비율이 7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기존 타대출이 있을 경우 DTI 총부채 상환 비율이나 DSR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에 의해 실제 대출 금액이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하며, 주택담보대출의 조건과 한도가 수시로 바뀌니 전체적인 흐름만 확인하고 정확한 대출 내역은 아파트 매입 시 담당 은행 직원에게 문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아파트 구입 자금을 확보하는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동산 경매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코로나19로 인한 실물 경기 악화로 상가는 그야말로 유례없는 공실률을 기록하고 있고 많은 자영업자분들의 폐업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파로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이 2021년과 2022년에 많은 부동산 매물이 경매로 쏟아져 나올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준비된 이들에게는 큰 수익을 안겨줄 기회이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하자는 의미에서 다음 시간에는 부동산 경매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측정 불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